안녕하세요. 부산백병원 정형외과 어깨지킴이 김정환입니다.
오십견 의심 증상으로 병원을 찾았을 때 환자분들이 가장 먼저 겪게 되는 상황, 어떤 상황일까요?
다른 질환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오십견의 경우에는 이제 병력 청취가 상당히 이제 중요하겠죠. 그래서 아픈 쪽에 어깨가 이제 다쳤다든지, 뭐 그쪽에 뭐 다른 수술이나 이제 시술을 받았다든지, 이제 그런 걸 먼저 확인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확인해야 될 게 이제 어깨 운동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 어깨 운동 범위가 뭐 감소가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확인해 봐야 할 것입니다. 그 외에 이제 힘줄 파열이라든지, 뭐 석회성 건염, 이두박건염, 뭐 이런 다른 어깨 질환이 이제 2차적으로 오십견과 동반돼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것 때문에 혹시나 어깨 통증이 떨어지지 않는지 같은 거도 이제 정확하게 이제 진단하고 이제 검사가 이제 필요할 것입니다.
네, 이렇게 신체 검진만으로 오십견 진단이 내려지기도 하나요? 아니면 다른 추가 검사를 또 해야 되나요?
대부분 오십견은 이제 신체 검사로 하게 됩니다. 이제 병원에 가시면 이제 엑스레이는 이제 같이 찍고 초음파라든지 MRI를 이제 찍게 되는데요. 이제 사실 어깨 통증은 그러니까 다양한 원인 때문에 어깨 통증이 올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환자가 느끼는 증상은 대부분 비슷합니다. 뭐 어깨 바깥쪽이 아프다든지, 뭐 밤에 아프다든지, 누우면 아프다든지 이런 증상이 있기 때문에 첫 번째는 다른 어깨 질환이 있는지 없는지 감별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검사가 필요한 거죠. 오십견은 이제 2차적으로 다른 질환 때문에 올 수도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질환을 놓치게 되면 이제 그 질환이 점점 나빠질 수 있다는 거죠. 회전근개 파열이 있다면 회전근개 파열이 점점 커질 수도 있을 거고, 석회성 건염이나 이두박근 건염이 있다면 그런 질환들이 제대로 질환되지 않으면 또 다른 기능의 장애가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다른 원인을 이제 감별해주기 위해서 이런 추가 검사가 필요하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십견 치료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궁금한데요. 가장 효과적인 치료법이 뭘지도 궁금하고요.
먼저 이제 오십견의 치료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제일 먼저 아셔야 되는 거는 이 오십견이라는 질병 자체는 이제 저절로 이제 회복되는 질환입니다. 즉 이제 흔히 말해서 이제 시간 가면 좋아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지만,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 그 기간이 너무 길고 이제 그 기간 동안 환자분들이 이제 느끼게 되는 통증이라든지 기능 장애가 많기 때문에 이제 그 기간을 줄이고 또는 그때 느끼는 통증을 줄이기 위한 어떤 치료법이 필요하겠는데요. 그래서 뭐 통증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소염제라든지 이제 진통제를 이제 쓸 수 있을 거고요. 이제 어깨 운동 범위가 떨어진 거에 대해서는 이제 운동 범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하는 거는 이제 스트레칭 운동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도 정말로 이제 치료가 잘 안 된다든지 환자분들이 너무 힘들다 하면 간혹 이제 수술적인 치료로도 이제 하게 됩니다.
오십견이면 움직이기 힘든 상태일 텐데 운동해도 괜찮을까요?
사실 외래에서 보면 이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얘기하시는 질문입니다. 이제 실제로 이제 오십견인데 가만히 있어야 하는가요? 아니면 이렇게 움직여야 하는가요? 근데 이제 오십견 자체는 이제 두 가지의 증상을 호소합니다. 하나는 환자분이 아프다 하는 것과 하나는 환자분이 운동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운동을 시키려고 하면 환자분이 일단 아프고, 이제 운동을 안 시키면 이제 통증은 좋아지고, 이제 서로 이제 반대되는 증상인데요. 셀프 스트레칭 운동 방법이 이제 상당히 이제 좋은 치료 방법입니다. 이제 문제는 이제 통증인데요. 이제 통증에 대해서는 이제 뭐 소염제를 쓴다든지 소염 진통제를 병용을 하면서 스트레칭 운동을 일단은 해 나가야 되는 거고요. 혹시나 이제 약이라든지 이런 거로도 이제 해결이 안 된다면 보통 이제 우리가 관절강 내 주사 치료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깨 관절에 이제 스테로이드 주사라든지 소염 주사를 넣어서 운동을 하기 편할 수 있도록 통증을 좀 떨어뜨리기도 하고요. 환자분께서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운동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따뜻한 찜질, 핫팩이라든지 온열 치료를 하면 조금 더 이제 통증이 떨어지는 효과가 있을 수 있을 겁니다.
통증을 다스려가면서 운동치료를 받는 기간이 진짜 많이 힘들 것 같은데 얼마나 해야 좋아질까요?
보통 저희가 이제 오십견이 낫는 시기를 보통 한 1년에서 뭐 짧게는 6개월, 1년에서 또는 뭐 한 2년 정도로도 이제 저희가 이제 설명을 합니다. 이제 보통은 이제 그 기간 동안 이제 셀프 스트레칭을 하면 대부분은 좋아지게 되는데, 뭐 최근 보고에서는 일부는 약간 운동 범위 제한은 있다라고 일단은 얘기도 일단 합니다. 그런 일정한 기간 동안에 우리가 운동을 했는데도 또는 셀프 스트레칭을 했는데도 운동 범위가 회복이 없고 계속 통증이 지속된다면 뭐 요새 같은 경우는 이제 수술적인 치료도 일단은 빠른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 이제 마취된 상태에서 관절을 이렇게 풀어주는 어떤 시술을 한다든지, 또 최근에는 이제 관절경 수술을 통해 가지고 굳어져 있는 어떤 조직을 다 풀어주고, 그다음에 마취되고 나와서 통증을 조절하면서 빠른 운동으로서 이제 운동을 회복시켜주는 어떤 그런 치료도 지금 좀 많이 시행되고 있습니다.